삼. 오늘 준비한 마지막 문제.
이게 방금 것보다 어려워요?
요거야? 아니요.
방금 거는 복습을 해야. 제 인생 처, 처음 복습 선언.
조건, 조건식부터 볼게요.
네.
요 길이가 오래요. 요 길이도 오래요. 그리고 내가 아는 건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됐니? 자, 이걸 활용하는 방법은요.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주세요.
네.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일까요?
일 대 이.
일 대 이. 여기가 P, 여기가 이피가 돼요. 그러면 요 삼각형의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게 되죠. 오의 제곱 이십오는 오 마이너스 피의 제곱 더하기 이피의 제곱이요. 따라서 P가 이가 나와요.
어떻게 아세요? 풀어봤으니까.
네. 그래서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사예요. 그럼 제가 Q를 A, B라, 아, A, B 미친놈아. M, N이라고 세팅을 하면요.
엔 마이너스 N
그렇지. 엠 마이너스 오, N.
N.
그렇지. 엠 마이너스 이, N 플러스 사. 그럼 각 점을 그 점이 속한 곡선에 대입할 수 있겠죠.
네.
자, N은 A의 엠 마이너스 삼 승 마이너스 사분의 칠. Q를 Q가 속한 점, 뭐야, 곡선에 대입했어요.
네.
Q를 Q가 속한 곡선에 대입했고요. R은요? N은 R이 속한 곡선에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A의 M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삼. 괜찮니? P를 P가 속한 곡선에 대입할게요. N 더하기 사는 A의 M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요 두식 더하면 되겠다, 그치? 오케이? 더하면 이엔 더하기 사는 이분의 오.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그럼 사용하지 않은 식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대입합시다. 일은 a의 m 마이너스 삼, m은 삼.
M은 삼.
맞아, 여기까지? 그럼 이번엔 이 세트를요, 요 이 번 식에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삼. A의 제곱은 사분의 구.
A는 이분의
a는 이분의 삼.
오.
그러면 뭐 구하래 근데?
A 더하기
A 더하기 K.
어, k만 구하면 되네요. 얘가 몇 컴마 몇이 돼요? 삼 컴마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요거를 요 직선에 대입하면 끝나죠.
끝.
끝.
끝. 그러면 숙제를 먼저 해볼게요.
아니요, 오늘 시험 본 거 오답 좀 해주세요.
들켰노.